와, 뭐임? 이 PV 뭐야? 몇 명이 공개된 거야 대체? 다시 한번 봐보자. 와, 잠깐만. 나 지금 캐릭터 보느라 PV 내용에 대해서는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별 내용 없었죠? 그냥 캐릭터 소개하는 정도였던 거지? 자, 캐릭터 다시 한번 봐볼게요.
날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
이거 소개하는 애가 그럼 니코인가? 목소리가 니코 목소리긴 한 니콜. 아이노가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바르카랑. 얘 신캐. 일단 호감상입니다. 야호다. 눈이 별 모양이에요. 아, 이네파 여기 있구나. 아, 얘 두린이었구나. 맞네 맞네, 지금 보니까. 리얼 뿔이었고. 얘도 포스 장난 아니야. 얘 이름 뭐라고? 플린스? 얘가 얘인가? 같은 애임? 뒤가 안 보여서 그런 거구나. 산드로네.
가소로운 저항이군.
<laughs> 가소로. 라우마. 라우마는 되게 전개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 캐릭터. 그리고 또 새로 나온 애가 얘 초록이. 바르카가 삽 인싸인 건 확실함. 다들 바르카 찾아와서 막 얘기함. 얘가 니페르 이름이 뭔가 좀 정령스러운 필이 있어요. 바르카 늑말이라고 이거? 그래? 얘가 니코.
과거의 그림자는
마녀의 N. 잠깐만 잠깐만. 바르카. 수많은 세월 동안 바르카에 대한 떡밥은 있었지만 정면에 얼굴이 공개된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상상했던 모습이랑 좀 비슷해 느낌이. 약간 아재끼 느껴지는 그 쾌남상 딱 그 느낌이에요. 그러네. 늑말 맞네. 이거 십자. 개세겠지 바르카? 아니 노드크라이에서 너무 캐릭터들의 체급들이 <laughs> 지금 마녀회에다가 바르카에다가 무인단 집행관들에다가 다들 캐릭터 하나하나가 심상치 않아요. 콜롬비나. 아, 콜롬비나 여기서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여기서 너무 이쁘게 보여줘. 나는 얘 이 뒷모습만 보고 얘가 앨리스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뒷모습만 봤을 때는. 딱 이 도도코 요거 보자마자 바로 알게 됐죠. 그쵸? 종이학 바로 종이로 만들어버려. 아, 진짜 클레상이야. 귀도 똑같고 클레 엄마 인증이야. 클레상 그대로고. 참 앨리스스럽게 디자인 됐네요. 앨리스스러운 느낌이다. 매우 이쁨. 얘도 갓캐겠지? 아, 이 실루엣 봐. 미쳤어. 아, 이 미쳤는데 비비 이거 맞냐? 일단은 체급으로 5성 확정인 애들 뽑자면 마녀애는 다 5성일 거고요, 무조건. 바르카 당연히 5성일 거고, 이네파 5성 확정된 상태고, 두린도 5성 아닐까? 그쵸? 산드로네 집행관 당연히 5성입니다. 앨리스 무조건 5성. 얘네들은 처음 나온 거라 진짜 디자인만 나온 거라 설정을 모르니까 거의 다 5성일 것 같은데? name만 봐도 이거는 인플레야. 평균적인 캐릭터의 스펙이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 아도 얘네들 미쳐가지고 지금. 니콜라인. 아, 얘가 마녀의 그 니코라고 소개됐던 되게 조곤조곤한 목소리로 여행자한테 속삭이던 그런 역할을 수행했었죠, 스토리에서. 막 수메르 때도 갑자기 자다 일어나서 얘가 말 걸고 그러지 않았나, 그쵸? 자, 그리고 아이노. 이네파 제작자인데 바르카랑도 친하게 지내는 약간 중심 인물 중 한 명인 것 같아요. 바르카, 와, 늑말의 진주인, 몬드의 수장. 원정 나가 있는 걸로 나온 거죠. 야호다. 그 복장에서 엠버의 느낌이 좀 나요. 요 복장이거든. 이 반바지에 이 고글에다가. 일단 커엽습니다. 굉장히 명랑할 것 같은 그런 야호다. 나 젠존제는 안 하는데 약간 젠존제 감성 있는 것 같지 않아? 그 감성 있어. 두린. 아, 이제는 얘가 찐 두린이지. 소설을 탈주해서 튀어나와서 이제 인간이 된 두린. 야, 근데 두린 스토리는 시뮬랑카 한정지역 스토리였죠? 사실상 주인공이었고 시뮬랑카 자체가 두린의 빌드업이었다 봐도 되지.
산드로네. 뭐야, 산드로네 이렇게 보니까 좀 이미지가 다르다. 헐, 뒤에 태엽 달려있네 진짜. 기계였어? 사실 원신 세계관에서 기계가 본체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아무튼 우인단 집행관 꼭두각시. 우인단 집행관들은 하나같이 다 강자들이기 때문에 강력한 캐릭터로 예상이 됩니다. 라우마, 노드크라이 쪽 사제일 것 같아요. 그쵸? 서리다라이 쪽. 얘도 약간 신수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가무처럼. 네페르, 아까 초록이. <laughs> 초록이 매우 강렬했다. 그쵸? 완전히 새롭게 공개된 캐릭터인데 되게 수메르 느낌 난다고요? 아, 실제로 이 장식도 약간 삼각형 이런 장식이 파루잔 연상케 하는 그런 장식이잖아. 이런 거. 삼각형. 되게 수메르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근데 플린스, 얘 되게 <laughs> 뭐라고 하냐, 어두움의 포스가 느껴진다. 그쵸? 되게 어두운 포스가 느껴지는데 카리스마 있는 느낌으로 나온 캐릭터 같아. 뒤에 그러네, 등대 해놨네. 등지기인가 보다. 이거 애초에 이게 약간 등지기스러운 기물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나 오히려 영상에서의 느낌이 더 괜찮았던 것 같아. 플린스. 이게 일러랑 영상이랑 또 인게임이 다 다르잖아. 그쵸? 인게임 가면 또 달라지거든. 사실 인게임 나와봐야지 또 캐릭터가 어떻게 디자인될지 알 수 있는 거긴 해. 번개 같죠? 이래놓고 번개 아니어서 이상한 거긴 해. 아, 콜롬비나. 이번에 진짜 이쁘게 나왔어. 아니, 우인단 PB 때까지만 해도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항상 눈을 감고 있어요, 콜롬비나. 궁 쓰면 눈 뜨겠냐고요? 눈 감고 있는 게 포스가 있는 것도 있어, 사실. 실눈캐도 아니고 눈 감은 개야. 이번 PB에서 매우 이쁘게 나왔다. 그리고 달의 소녀래. 이 타이틀 자체가 관련성이 있다는 걸 암시하고, 아까 뭐 달이 몰락한다, 뭐 달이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쵸? 아, 앨리스. 제가 가장 궁금해했고 가장 기대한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언제나 목소리로만 나왔지. 클레 엄마 그 자체인 클레 성숙 버전. 생각보다 빨리 공개됐어요, 앨리스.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빨리 공개됐어. 나는 이번에 갑자기 공개돼서 깜짝 놀랐어. 그쵸. 이 마녀회라는 조직의 특성상 신기한 일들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캐릭터 같아. 위험해 보인다고요? 맞아. 클레 엄마니까 위험하지 않을 수 없지. 말괄량이 같은 성격으로 나왔어요, 캐릭터가. 말하는 거 봐도 그렇고 굉장히 자유분방한 느낌? 마녀회가 아니라 미녀회였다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오랜만에 한번 투표해봐야 되나? 이거 투표 기능이 있었나 여기? 시작합니다. 다중투표 가능하고요. 1에서 12까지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거 봐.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 결과 134분이 참가해주셨네요, 투표에. 이 중복 투표 가능한 거지만 그 중에 82표, 거의 대부분 그 투표에 참가하신 분들이 앨리스 기대하시는구나. 그쵸, 역시. 콜롬비나, 와, 콜롬비나 엄청난 다크호스. 그리고 바르카, 와, 바르카 또 못 참죠. 이 근본. 근데 바르카 멋있긴 해. 근본력으로 약간 호감 요소 업했다. 원신의 보기 드문 쾌남 이미지. 니콜 상당히 인기가 많네. 맞아, 캐릭터 이쁘게 나오긴 했어. 근본력도 있고. 맞아, 날개 같은 것도 나왔었지. 그리고 산드로네. 아, 산드로네. 근데 이게 일러가 더 이쁘게 나온 애가 있고 영상에서 더 이쁘게 나온 애가 있고 그런 것 같아. 우리는 좀 시뮬랑카에서 정감이 가던 그런 캐릭터인데 약간 묘하기도 함. 분명 용이었는데 어느 순간 인간으로 맞이하게 된 두리니. 라마가 19표. 맞아, 이미 모델링이 나와가지고 신비감이 좀 덜해진 느낌도 없진 않지. 그리고 야호다. 야호다 뭐야, 최슬픽은 대중적이지 못한가? <laughs> 그리고 네페르.
네페르가 15표. 그리고 이네파 아이노 왜 둘의 끝에 달려있어? 이네파 아이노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약간 신비도가 떨어졌다. 가장 기대되는 캐릭터니까 뭐 재미삼아 보는 거예요. 이거 그냥 제 채널의 시청자분들 투표 결과일 뿐이고 절대적인 인기를 반영한 건 아닙니다. 그 흐름은 볼 수 있는 거지. 유저들이 어떤 캐릭터들의 호감을 좀 느끼는지. 양대 산맥이야. 콜롬비나 앨리스. 다크한 매력이 있는 콜롬비나랑 밝은 매력이 있는 앨리스. 저도 솔직히 앨리스가 가장 기대가 되긴 합니다만 전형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녀 느낌? 딱 생각하던 느낌으로 나왔다. 맞아요, 진짜. 바르카도 마찬가지. 난 바르카도 이질감이 전혀 안 느껴져. 그래서 요런 상이 아니라 완전 미소년상이었으면 좀 이질감 있었을 것 같거든. 오늘 공개된 건 다 봤네요. 채널 최스.